차연쌤, 이 파마 할 때 테스트는 어떻게 봐요?
네. 네. 저는 대부분 귀 뒤에 바로 있는 모발을 테스트를 보는 편이에요. 이쪽이 가장 사람 손이 많이 안 가기도 하고 열이 가장 전달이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저 이쪽에 테스트를 보는데 저는 세 가지 방법을 봅니다.
차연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머리 어떻게 하세요?
오늘은 물결 펌을 할 건데 굵은 히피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스타일은 사실 좀 손질하기가 좀 어렵다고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펌보다 두피만 말리고 에센스만 바른다면 이제 텍스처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텍스처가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손질이 어렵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저희 차연쌤이 저희 그로잉살롱 본점에서 굵은 느낌의 히피펌 이런 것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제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한번 굵은 히피펌 하는 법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연쌤 커트 하신 거예요?
네.
오늘 커트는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일단 모질이 얇으신 편이고 숱을 많이 치면 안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장감은 유지를 하고 질감 처리로 거의 다 마무리를 했고요. 히피펌을 말게 되면 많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층도 많이 내지 않았어요. 층을 많이 내거나 숱을 많이 내게 되면 꼬불꼬불 거리는 머리는 많이 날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약간 보니까 지금 층은 많이 안 났네요, 생각보다.
네, 앞쪽은 많이 안 냈고요.
네.
뒤쪽으로 봤을 때 한 2cm 정도 낸 것 같아요.
2cm 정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펌 들어가시는 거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차연쌤, 이 파마 할 때 테스트는 어떻게 봐요?
네. 네. 저는 대부분 귀 뒤에 바로 있는 모발을 테스트를 보는 편이에요. 이쪽이 가장 사람 손이 많이 안 가기도 하고 열이 가장 전달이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저 이쪽에 테스트를 보는데 저는 세 가지 방법을 봅니다. 첫 번째, 꼬집어 보기.
꼬집어 보기.
네.
귀엽다.
<laughs> 꼬집어 봤을 때 이렇게 각이 잡히지만 다들 착각하시는 게 이게 연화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세요.
맞아요.
펴지면 안 되고 이게 접혀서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직각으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죠?
네, 완전 접혀 있어야 돼요. 제 상태 그대로 고정이 돼 있어야 연화가 나온 거고요. 이 위에만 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중간, 끝모발을 봐줘야 돼요.
네.
보고,
처음 부분은 그럼 찝어주고, 중간 부분 찝어주고, 끝에 찝어주고.
네, 중간 부분 한번 찝어주고, 균일하게 나와야 되는 게 제일 관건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봐주고 있어요. 두 번째는 모발을 열어서 머리카락 한 가닥을 잡으세요. 잡고 이것도 똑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금 말씀드린 대로 봐주시면 돼요. 손톱으로 잡으셔야 돼요. 이 마디로 잡게 되면은 미끄러워서 밀려나게 돼요. 손톱으로 잡고 당겨보고, 당겼을 때 팽팽한 느낌이 있어요. 그럼 탄력감이 좋지 않은 거예요.
당겼을 때 팽팽한 느낌이 들면요.
네, 연화가 덜 나온 거죠. 그리고 중간.
중간.
네, 여기도 팽팽하네요. 이제 가장 손상이 많이 된 끝모발. 여기 중간까지는 팽팽한 느낌이 있고 여기는 살짝 시들시들해요. 그럼 지금 농도가 안 맞잖아요.
네.
밑에를 맞춰주기 위해서 pH를 뿌려줍니다.
아, 이렇게 좀 과연화가 되고 있을 때는 pH를 발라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늘렸을 때 약간 탄성이 좀 길게 됐다가 다시 돌아오는 정도.
네. 그쵸? 근데 끝모발이 잡자마자 탁 끊긴다? 그거 농도를 빨리 맞춰주셔야 돼요. 과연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연화가 한 70% 나왔을 때는 웬만하면 자연으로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자연 5분 더 볼 생각입니다. 컬의 탄력도를 또 봐야 되니까 손가락이나 빗살에 한번 꼬아보세요. 내가 웨이브를 넣을 곳에. 이때 이건 텐션이 없어야 돼요. 텐션을 줘서 말면 당연히 웨이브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손에 힘을 빼고 텐션이 없는 상태에서, 그리고 트위스트가 아닌 단면 말기로 쭉 빼서 꼬집기. 한 5, 6초 정도 눌러주고 컬을 탈탈탈 털어보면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제가 여기가 연화가 좀 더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
이 부분보다 조금 더 꼬불거리죠, 이쪽이.
그러면 이쪽이 아직 연화가 덜 나왔다라는 거네요.
그쵸, 위쪽이 좀 덜 나온 거죠, 이쪽이.
아, 펌할 때 이렇게 연화가 중요한가요?
그럼요.
왜요?
기본적으로 첫 스타트 이 연화가 잘 나와야 시술 시간 3시간이 아깝지 않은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커트도 중요하지만 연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 나오면 머리 헹구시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차연쌤, 오늘 와인딩은 어떻게 들어가나요?
단면 말기로 들어갈 거고요. 열을 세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끝모발에는 파지를 2장 덧댈 거예요. 로드에다가 한번 덧대고 끝머리 한번 감싸고.
이거 되게 좋다. 로드에다가 한번 덧대주는 거.
네, 왜냐면 자칫 잘못하면 열을 확 들어갈 때 탈 수 있어요, 끝머리가. 그래서 위험도를 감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2번 들어갑니다.
이렇게 물결 펌을 할 때는 와인딩이 좀 다르네요.
네, 왜냐면 균일하게 컬이 걸려야 하기 때문에 고루고루 열이 갈 수 있도록 단면 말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 들어간 첫 단은 몇 호인가요?
22호요.
22호.
네.
아, 여기 첫 단은 두 번 나눠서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반으로 나눠서.
네. 모질이 얇고 숱이 엄청 많으신 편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 단은 크게 잡아서 일반 와인딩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는 22호고 여기는 몇 호인가요?
네. 20호요.
20호.
네.
알겠습니다.
맨 윗단은 굵게 22호로 들어갔고요. 이건 선택 사항이긴 한데 물결을 좀 굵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25호나 그 위로 들어가셔도 되는데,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모질이 얇고 펌이 잘 안 나오시는 분이어서 22호로 말고 와인딩을 다 풀고 나왔을 때 굵은 느낌의 물결펌이 완성될 것 같고요. 이 밑에 단은 일반 와인딩으로 20호로 들어갔어요. 이것 또한 풀었을 때 굵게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열처리인지 어떻게 하나요?
일단 건강모 3분 넣을 거고요. 그리고 10분 식히고 기동산모 4분 넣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열처리하고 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집게로 찝어놨기 때문에 자국난 부분만 깔끔하게 펴드리는 거예요. 프레스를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게 되면 와인딩 말아놓은 곳까지 풀리기 때문에 자국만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 작업을 꼭 해줘야 되나요?
네, 중화를 하게 되면 그 자국이 그대로 나올 수가 있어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자국 피고 중화하면 끝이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중화하고 나서 이제 머리 헹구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중화는 이제 어떻게 하나요?
중화도 제일 중요한데요. 모발이 많이 가늘거나 축 처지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와인딩 로드를 조금 작게 들어가셔가지고 중화 타임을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컬의 탄력도가 높고 좀 자잘하게 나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로드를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또 조절을 하면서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아, 중화도 되게 중요하구나.
네.
알겠습니다. 이제 중화하고 이제 나오면 끝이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중화하고 뵙겠습니다. 네. 이제 머리는 어떻게 말리나요?
우선 앞머리 먼저 털어서 말려줄 거예요. 앞으로 쏟듯이 털어서 말리고, 말려주신 후에 물결펌 같은 경우에는 돌려서 말리면 안 되거든요. 와인딩을 그렇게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두피를 지그재그로 흔든 다음에 공간을 만들어서 그쪽에 바람을 쏘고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거죠. 밑에 머리는 사실 거의 이렇게 촉촉한 상태에서 오일 에센스 바르고 나가면 끝이긴 하고.
손질이 되게 간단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다 말리게 되면 푸석푸석하고 되게 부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밑에 머리는 촉촉한 느낌으로 그냥 스타일링 해주시는 게 좋아요.
수분감. 그러면 집에서 그냥 말릴 때도 그냥 위에만 들어서 말리고 그냥 촉촉하게 놔두고 에센스만 바로 나오면 끝이네요.
네.
차영쌤 보니까 고객님들이 좀 손질이 쉽게 하는 펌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가 만진 거랑 고객님들이 만진 거랑은 당연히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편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 완성하고 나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연쌤, 컬이 되게 잘 나왔네요.
네. 네.
채연쌤은 이렇게 펌 하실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세요?
고객님의 얼굴형과 두상을 생각해서 들어가는 편이고요. 볼륨을 죽일 곳은 죽여드리고 살릴 곳은 살리는 것으로 중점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보니까 저희 본점에서 여자 긴 머리 펌을 굉장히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영상 계속 보여주시면 저희 구독자님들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자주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잘 배웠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펀치.
끝!
<laughs>